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승관기자의 어부사시사입니다. 저는 이번 설 연휴에 그 고흥 어머니 집에 왔습니다. 어머니하고 이제 하룻밤 자고요. 근처에 있는 깨끗한 저수지, 어머니가 붕어를 드시고 싶다고 하셔서 깨끗한 저수지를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고흥에도 저수지가 많고 수로도 많은데 그 장흥 쪽에 또 초심님, 친구 초심님이 추천해준 그 연밭 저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창제라고, 거기 가서 한번 일박 낚시를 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지나가고 있는 이곳은 득량입니다. 득량. 얻을 득자, 식량양자 써서 득량이고, 득량만이라는 그 바다 그 만이 있는데요. 그 이순신 장군께서 그 옥고를 치르고 오셔갖고 뭐 원균이 뭐 거북선부터 시작해갖고 다 전멸시킨 상태에서 오셔갖고 이곳에서 군비를 이제 준비해갖고 다시 해전을 치르게 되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유래 지명을 따서 득량이라고 했답니다. 지금은 이제 간척을 해서 이렇게 평야가 됐는데 예전에 여기가 다 바다였답니다. 여기 민속마을도 있고 간이역인 득량역도 있어서 여행지도 또 최고죠. 잠시 후 목적지인 해창제에서 뵙겠습니다. 녹차밭 봐. 역시 보성에 오면 이렇게 녹차밭이 눈에 막 밟힐 정도로 많네요. 수문해수욕장에서 장흥 읍내로 나가는 국도변은 이렇게 소철나무, 이제 사람들은 야자수라고 그러는데 소철나무가 가로수입니다. 그래서 되게 이국적인 분위기를 연출해요. 색다르죠? 색다르게 제주도 느낌도 살짝 나고, 소철나무를 많이 심어놨습니다. 거의 목적지에 다 와가는데 어머니 집에서도 한 40분, 50분 거리네요. 목적지인 해창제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행정구역상 장흥군 안양면에 있는 건데요. 평정입니다. 평정이고 거의 저수지 전역이 연밭이에요. 연밭. 여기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수심이 깊지 않아요. 이거 제방 보이시죠? 이렇게 축사가 또 있네. 아무튼 축사가 위아래 있는데 뭐 어떻게 감안을 좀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제 방에서 낚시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짐을 내려놓고 차는 뺄 겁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제 방에서 낚시하면 낚시 금지되는 요인이 되거든요. 못하게 하죠. 시설물 보호 차원에서. 자, 우리가 또 법은 지키면서 낚시를 즐겨야 되기 때문에 짐을 뺄 겁니다. 여기서 짐을 내려놓고 차를 뺄 겁니다. 일단 평정입니다. 그 현지 광주에서 오신 분들이 저 건너편에, 그 좌측 건너편 저기 하고 무너미 쪽하고 이렇게 앉으셨어요. 이쪽 그 갈대숲 쪽에도 좀 앉아 계시고 한 5분? 이제 주말 되고 이제 연휴다 보니까 이제 많이들 들어오실 것 같아요. 여기가 한동안 잘 나왔답니다. 씨알 좋은 붕어들이 좀 나왔고 떡밥, 브로텐, 뭐 이제 지렁이 다 먹혔던 모양이에요. 이곳에서 한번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제 해창제 한가운데 이제 들어와서 세팅하고 영상 찍고 있습니다. 떡밥 낚시할 거고요. 어휴, 좀 연휴돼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어휴, 뭐 제 방에 뭐 사람 바글바글하네. 저기도 사람들이 많고 저배도 있고 저렇게 상류 연안에도 낚시하신 분들이 좀 있습니다. 저 무너미 쪽에도 계시고, 아, 삥 둘러 연밭입니다. 연밭 가운데 왔고 수심은 1m 한 20에서 40까지 나오고요. 뻘이 좀 상당히 깊습니다. 그래서 이 3m 폴이 거의 2m를 들어가요. 물색도 좋고 수온이 조금 낮은 게 단점이긴 한데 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근까지 또 나왔다는데 또 제가 오면 또 안 나오는데 한번 <laughs> 그 징크스를 한번 깨보겠습니다. 더 들어가고 싶은 욕심이 있었는데 밑걸림이 심해요. 연줄기들이 아직 있어갖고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쯤에서 피고 하고 있습니다. 아까 세팅할 땐 바람이 많이 불었었는데 지금 바람이 안 불어요. 네, 바람이 안 불어서 찌보기는 좀 편하네요. 이제 케미를 꽂고 밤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곳 해창제는 그 찌올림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멋진 찌올림을 기대하면서 밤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밤이 깊었는데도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 노지 연안에 앉으신 분들도 침질 소리가 안 나는 거 보니까 못 잡으시는 것 같아요. 이야, 이뻐. 씨알도 제법 된다. 오, 이쁘네. 이게 얼마나 될까? 8치네. 딱 8치. 38, 24, 8치. 8치급 장흥 해창제 토종붕어입니다. 어젯밤 12시 반, 네, 1시 좀 안 돼서 잤습니다. 그때까지 낚시해봤는데 8치 한 마리 나온 게 다고요. 4시에 일어나서 지금 새벽 낚시하고 있는데 오전장이 어떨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옵니다. 새벽 되니까 나오네. 야, 진짜 잘 올려주네. 야, 씨알 괜찮네. 다 7, 8치 정도 되네. 와, 이쁘네. 진짜 잘 올려줍니다.
아빠랑 많은 시간을 보내지는 못했어. 아빠가 거의 아빠는 일 때문에 많이 하고 뭐 그러니까 아빠는 이제 빨리 사업이 이제 중간에 안 돼서 그거를 일으키려고 뭔가 밖에서 계속 뭘 하셨겠지만 되게 노력하셨겠지만 내가 봤을 땐 엄마만 지금 우리를 오빠랑 나를 친오빠랑 나를 맡고서 너무 고생했었으니까 그거를 이제 딸이 입장에서 보니까 아빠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오, 씨알 좀 되는데. 오. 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엄마 몰라 나 딸 입장에서는 되게 미웠었거든.
야, 이쁘지 않아? 오, 이쁘죠? 길쭉하니.
너무. 응.
사이즈가,
아빠와의 시간을 거의 못 가졌고 아빠랑 연락도
9치? 9치 정도 되네.
심하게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이제 날이 새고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7시인데 4시부터 해봤는데 여기 새벽 낚시가 좀 되네요. 새벽에 9시까지 해서 대여섯 시 나왔습니다. 초저녁이 잘 되면 또 새벽이 안 되고, 새벽이 잘 되면 초저녁이 안 되고 그러는데, 여기는 새벽 낚시 위주로 낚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렇습니다. 오전에 또 어떨지 모르니까 동투고 한번 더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여기 장흥 안양에 있는 해창제 그 토종붕어는 딱 9치, 8치 다 이렇습니다. 이쁘죠? 야, 이뻐요, 이뻐. 오전 낚시에 그냥 너무 나오네요. 또 계속 잡아보겠습니다. 이 동양은 음력을 중요시 했습니다. 농사 때문에도 그렇고, 음력 1월 1일 새해네요, 새해. 양력으로 했을 때 1월 1일도 있고, 음력으로 했을 때 1월 1일도 있는 거죠. 그게 오늘이 설날인 겁니다. 기안 안에 낚시하신 분들이 계시고, 아침에도 또 어제 가셨던 분이 또 다시 오셨어요. 이렇게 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는 4자 5자 월척 마리수로 하시고 무엇보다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현지 분들이 보니까 오전에 다 들어오셔갖고 낮낚시를 하신대요. 근데 제가 어제 들어와서 낚시를 해보니까 새벽이 난 것 같아요. 이 조황이, 조과가. 오전에도 좀 나온다고 해서 해보고는 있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날이 밝으니까 그렇게 입질이 좀 잘 하진 않은 것 같은데 입질이 거의 없습니다. 동트고 나서는 2월 중순인 그 설날이거든요. 설날인데 새벽에는 낚시가 좀 됐어요. 네.
주간 키미로 바꾸고 나서부터는 입질이 없네요, 아예. 그래서 혹시 이곳에 오시게 되면 새벽 낚시 위주로 하시는 게 동트기 전까지 좋습니다. 입질이. 여기 해창지는 해창제라고도 합니다. 전라남도 장흥군 안양면에 있어요. 안양면 소재하고 있는데 면적은 한 35,000평 정도 되고요. 평정입니다. 최대 수심이 2m? 2m 나올랑가 모르겠어요. 그럼 제가 하는 곳은 1m 한 20에서 40 사이. 여기 환경부 멸종 위기종으로 지정된 가시연꽃이 자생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뭐 홍련도 많고요. 네. 연밭, 갈대 이런 게 잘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시즌 때는 말풀이 많이 자라 올라온다고 합니다. 여기서의 낚시를 이제 여기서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월척까지 못했지만 9치급으로 해서 7, 8치, 9치까지 해서 한 대여섯 마리 정도 손맛을 봤습니다. 지렁이에 뭐 씨알 좋은 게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떡밥을 사용했고요. 쓰레기나 이런 것만 이제 잘 버려주시고 그러면 낚시 금지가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여기도요. 뭐 축사가 있어서 좀 냄새가 밤에 좀 나는 게 단점이고요. 주차하고 낚시하기에는 그렇게 썩 나쁜 여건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전라남도 장군 해창지에서 해창제라고도 하죠. 양승관기자의 어부사사였습니다. 진짜 멋있겠네. 벚꽃 피면 완전 터널이네 여기. 대나무도 많고.